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찬란히 빛나는 주님, 주님의 이름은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주님을 높이며 젖먹이들이 옹알이로 합창하고 막 걷기 시작한 어린아이들이 목청껏 노래하니 원수의 말소리 묻혀버리고 무신론자의 짓거림도 잠잠합니다. 주님의 거대한 하늘, 깜깜하고 광대한 하늘을 우러러봅니다. 손수 만드신 하늘 보석, 제자리에 박아 놓으신 달과 별들을, 그리고 한없이 작은 내 모습에 깜짝 놀랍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이토록 걱정하시고 우리 인생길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살뜰히 살피십니까? 하지만 우리는 신들보다 조금 못한 자들, 주님은 에덴의 새벽빛으로 빛나는 우리에게 손수 지으신 세상을 맡기시고 창조의 임무를 되새기게 하셨습니다. 양떼와 소떼, 들짐승들, 날아다니는 새들과 헤엄치는 물고기, 깊은 바다에서 노래하는 고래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찬란히 빛나는 주님, 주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메아리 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여러분 이 찬양 아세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찬양인데요. 여호와 우리 주여. 더 하고 싶지만 그만하겠습니다. 네, 이렇듯 시편 팔 편은요, 찬양의 시예요. 어, 이 찬양의 내용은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위대함과 창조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높으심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시편 팔 편의 내용입니다. 어, 이 시편 팔 편은요, 다윗이 지었어요. 그래서 이 시편 팔 편 속에는 다윗의 경험이 많이 녹아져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일 절을 통해서요, 다윗은 우주 만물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 절을 개역개정으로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다윗은 원수들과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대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말하는 원수는 누굴까요? 어, 이 원수는요, 자신의 힘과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것들을 의지하면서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면서 스스로의 높음을 이야기하는 자들이 바로 원수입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는 누구일까요? 약하지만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바로 어린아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요, 다윗은요, 이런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수들, 스스로 높다고 하고 스스로 힘이 있다고 하는 자들의 오만을 꺾으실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별히 어, 어떠한 부분에서 이 이야기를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냐면, 오늘 저자, 바로 다윗의 경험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언제냐면요, 어, 다윗과 골리앗 그 사건을 통해서 이 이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죠. 어, 다윗은 어린아이였어요. 겨-, 전쟁을 경험해보지 못한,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였습니다. 반면에 골리앗은요, 뛰어난 장수였어요. 어, 정말로 대적이 없을 만큼, 어, 무패 행진을 하고 있는, 어, 키도 큰 거인의 그런 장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붙었는데 누가 이깁니까? 세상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고요, 세상적인 그런 가치로 바라보면 이 골리앗이 이기는 거에 너무나도 분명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기게 하셨다는 거죠. 이 다윗의 연약함을 통해서요, 이 골리앗의 오만함을 꺾으셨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다윗은 이러한 이야기를 찬양으로 담고 있는 거예요. 삼 절의 기록을 볼까요? 어, 주님의 거대한 하늘, 깜깜하고 광대한 하늘을 우러러 봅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어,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성경에 보면 목동들은요, 별을 유심히 관찰하는 자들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 그들은 양떼를 지켜야 됐잖아요. 누구로부터? 이리와 늑대들, 사자와 곰으로부터 이 양을 지켜야 되는데 그들이 주로 밤에 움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 양들을 보호해야 했습니다. 그때 무엇을 했을까요? 하늘을 바라보고요, 별들을 바라보고요, 달들을 바라본 거죠. 그러면서 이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했고요. 그것을 가슴으로 담아놨다가 오늘 이 시편 팔 편에 그것들을 꺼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 절을 읽어보면요, 개역개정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까 전에 이야기했죠. 거대한 하늘, 광대한 하늘을 바라보면요, 너무나도 높고 위대한 그 하나님, 이러한 높고 위대한 하나님이요, 보잘것없는 자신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요, 너무나도 감동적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사 절에 왜 이렇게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하나님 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기억하고 계십니까? 제가 성경에서 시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오늘도 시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어, 생각하시며 그리고 그를 돌보시나이까. 생각하시며 그리고 돌보시나이까. 이 두 시제가 무엇으로 쓰여졌냐면 미완료 시제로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어, 미완료 시제는 무엇이냐면 끝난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미완료 시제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한시도 우리를 생각하지 않으시는 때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생각이요, 어느 한순간, 어느 한 기점을 기준으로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도 생각하셨고 지금도 생각하시고 앞으로도 생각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의 생각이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미완료 시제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되시죠? 그리고 또 그를 돌보시나이까. 왜 우리를 돌보십니까? 라고 했을 때 이 돌보심이요, 어느 한순간에서 그쳐지는 완료형이 아니라 예전에도 돌보셨고 지금도 돌보시고 앞으로도 돌보실 것이기 때문에 이 돌보심도 미완료 시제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은혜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요, 계속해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돌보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시편의 내용인 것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은요, 이 위대하신 하나님이요, 어, 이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다스리라고, 그 권한을 다시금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기록은 창세기 일 장의 기록, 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것들을 우리에게 다스리라고 한 그 명령을 기억하게 하는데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것을 통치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다스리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거죠. 다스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대로 내 뜻대로 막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고 이 땅 가운데 어, 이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잘 관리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청지기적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이 땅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이 땅을 잘 다스리는 것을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정리해 볼까요? 다윗은요, 이 시편 팔 편의 말씀을 통해서요, 자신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봐야 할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가 있어요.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그 환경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발견하시고 그것들을 찬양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요, 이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다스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다스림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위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가정과 그리고 학교와 직장이 있을 거예요. 그것들을 잘 관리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우리를 돌보시나이까. 하나님, 높고 위대하시고 완전하시고 완벽하셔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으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기를 소망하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다스리는, 관리하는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 하루 붙잡아 주시고 오늘 하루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요, 주님을 사랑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미완료형으로 우리에게 끊임없이 보호하여 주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은 어버이날이에요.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부모님들에게 감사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 감사를 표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저를 이렇게 길러주시고 지금까지 보호해 주시고 계신 어, 존경하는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장인어른 장모님, 어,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감사를 표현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 어, 우리가 주어진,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시는 그런 복된 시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 주일날 각 교회에서 은혜롭게 예배 드리시고요. 우리는 또 월요일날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